공지사항을 이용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짠짬뽕입니다. 반갑습니다. 로또 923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6곳 주목된 숫자 예상수 제외수 찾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922회차 복귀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. 922회차에도 마찬가지 총 6곳이었고요. 제외수는 요 총 여기 6곳에서 주목된 숫자 먼저 추천 번호는 2번, 6번, 13번, 17번, 27번, 43번, 보너스 번호 36번이 추천 번호로 나왔고요. 여기서 지난주차 중복이 4번 된 제외수, 제가 알려드렸던 제외수가 8번과 30번 이렇게 두 수였고요. 두 수가 모두 또 적중이 되었습니다. 모두 제외되었고요. 중복이 한 번 더 안 된 숫자에서 2번이 출연했고, 중복이 한 번 여기서 43번, 중복이 두 번 6번, 13번, 27번, 보너스 번호 36번이 출연했습니다. 중복이 세 번 된 숫자에서 17번이 출연했고요. 이렇게 해서 제외수가 모두 적중이 되어서 922회차에는 이렇게 나왔고요. 지금 현재 922회차에도 제외수가 적중이 되었고, 921회차에도 보시면 이때 모두 다 제외가 되었었고요. 922회차, 22회차에도 모두 제외, 919회차에는 또 제외가 되었고, 제외된 숫자 모두 제외가 된 걸 많이 볼 수가 있고요. 지금 이때는 또 916회차에도 모두 다 제외가 되었고, 이렇게 해서 복방자료도 제외수로 많이 제외가 된다는 거 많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923회차 복방자료 총 6곳을 한번 보겠습니다.
먼저 첫 번째 집 1번, 8번, 12번, 16번, 20번, 25번, 33번, 37번, 40번, 45번. 두 번째 집 1번, 2번, 4번, 7번, 12, 13, 14, 18, 20, 22, 24, 26, 27, 31, 32, 33, 34, 42, 44번. 세 번째 집 1번, 3번, 7번, 10번, 14, 18, 22, 25, 26, 33, 35, 38, 42번. 네 번째 집 11, 16, 19, 21, 25, 33, 35, 38, 42, 44번. 다섯 번째 집 3번, 4번, 5번, 9번, 10번, 11, 15, 17, 18, 22, 25, 28, 29, 30, 33, 36, 38, 39번, 42, 45번. 여섯 번째 집 7번, 9번, 12, 18, 22, 28, 31, 34, 38, 45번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집에서 여섯 번째 집까지 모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각각 6개 집 이렇게 추천번호를 한번 보실 분들은 이렇게 스샷해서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집, 두 번째 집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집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이렇게 해서 총 6곳 모두 보여드렸고요. 이제 중복된 숫자에서 총 6곳에서 중복된 숫자에서 제외수 찾기입니다. 한 번씩 왜 중복이 된 숫자에서 총 6곳에서 중복이 많이 된 숫자를 왜 제외수를 빼냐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한 번씩 지금까지 제 전국 복방 자료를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는 것 같이 중복이 많이 된 숫자에서 이렇게 보시면 총 6곳에서 이렇게 중복이 많이 된 숫자들이 대부분 제외들이 오히려 더 많이 나오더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상하게도 추천집이 이 번호가 많이 나올 거다, 이 번호가 나올 거다 했는데 오히려 역방향으로 제외가 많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먼저 이렇게 총 6곳을 이렇게 통계를 해보니 중복이 한 번도 안 된 숫자가 6번, 23번, 41번, 43번, 중복이 한 번 된 숫자 2번, 5번, 8번, 13, 15, 17, 19, 21, 24, 27, 29, 30, 32, 36, 37, 39, 40번. 중복이 두 번 된 숫자 3번, 4번, 9번, 10번, 11, 14, 16, 20, 26, 28, 31, 34, 35, 44번. 중복이 세 번 된 숫자 1번, 7번, 12, 45번. 이렇게 해서 중복이 세 번 된 숫자까지 모두 보여드렸고요. 이제는 제외수입니다. 제외수가 많이 되는 중복이 4번 된 숫자에서 제외수 18번, 22번, 25번, 38번, 42번. 이번 회차에는 총 제외수가 5수가 되겠네요. 5수와 중복이 5번 된 숫자 33번입니다. 요것도 이거는 이제 제외수 선택사항으로 33번을 빼실 건지 가지고 가실 건지는, 중복이 5번은 한 번씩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선택사항 본인이 가지고 가실 건지 선택을 해서 제외수로 빼실 건지 요거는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제외수로 드릴 수 있는 번호는 4번에서 18번, 22번, 25번, 38번, 42번 이렇게 총 5수가 되겠네요. 이렇게 제외수 찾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그래도 적중률이 괜찮으니까 한번 참고 잘 해보시고 조합을 한번 잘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